제 앨범 꿈의 거처가 엘피가 나왔고 그 기념하여 음감회를 여기 콩치노 콘크리트에서 하게 되었습니다. 음악 잘 들어주시고 이따가 뵙겠습니다. Enjoy. Enjoy.
이 꿈의 거처에 대한 이야기를 뭐 많이 하셨겠지만 그래도 여기에서도 살짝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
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했던 불확실함, 이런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세계를 먼저 만들자 하면서 냈던 앨범이고요. 그걸 약간 백팩처럼 메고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여행하듯이 걸어왔던 것 같습니다.
어. 관객이나 팬들과 호흡하면서 더 좀 애정이 가게 된 노래 하나?
비싼 숙취를 하겠습니다.
오, 이유는?
예. 그렇게까지 좋아하실 줄 몰랐어요.
<laughs> 어떤 식으로 그 막 리액션이 뜨겁게 오나요? 그 곡에서?
난, 마 이렇게 옵니다.
아, 제가 시청각 자료로 바로 이 곡을 얼마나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지를 느낄 수가 있네요.
네.
아.